안녕하세요. 양갱이 캠핑의 양갱입니다. 여기는 제천의 능강계곡입니다. 아주 제법 사람이 많아요. 반대쪽엔 뭐가 있나 한번 볼게요. 반대쪽엔 펜션들이 있고요. 펜션 밑으로 이렇게 계곡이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서는 펜션 손님들이 노시는 것 같아요. 여기는 월악산 자락이라 산세도 아주 좋아요. 좌회전하면 정방사 얼음골 계곡으로 갈 수 있고요. 우회전하면 옥순봉 출렁다리, 능강 솟대 문화공간이 있네요. 제천 관광지도랍니다. 제천의 여행지가 이렇게 많아요. 보통 다른 도시는 8경인데 여기는 10경까지 있네요. 저기 다리 밑에도 사람들이 캠핑을 하고 계신데요. 다리 밑으로 마트도 있습니다. 다리 밑에 사람들이 그늘 밑에서 아주 많이 즐기고 계시네요. 계곡 내려가는 중간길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 가는 길이 다리 밑인데요. 여기가 제일 시원한 것 같은데요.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깨끗합니다. 저 위에 다리에 화장실이 보이시죠? 요 밑에 주차할 데가 없으면 저 위에 올라가서 주차장에 대시면 돼요. 화장실도 있습니다. 다행히 자리가 나서 주차를 했습니다. 어떻게 생겼나 동네 조금 구경했는데도 너무 덥네요. 맥주 한잔 마시고 물에 내려가 볼게요. 집에서 옥수수를 쪄왔어요.
계곡으로 내려갈게요. 튜브를 안 갖고 왔다. 나도 튜브가 없어도 되려나? 여기도 사람들이 놀고 계시죠? 장마도 끝나고 비가 안 온 지 일주일이나 지났어요. 그래서 약간 수량은 좀 줄어든 것 같아요. 작은 폭포도 있습니다. 날이 워낙 더워서 그런지 물이 아주 차갑진 않고요. 아기들이 참 놀기 좋을 정도의 물이 온도예요. 모래보다는 돌이 많습니다. 그래서 미끄러운 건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아이들 놀기에 참 좋은 것 같아요. 물 깊이가. 물도 따뜻하고. 따뜻한 목욕탕이지?
나도 가네.
아, 시원해. 언제 왔어?
방금
방금 왔어?
다 먹고 왔어.
방금 아까 왔어?
야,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어제 안 하고?
아니, 오늘 온 거야.
오늘 왔어? 너 근데 유튜브 나와도 되지?
나 해보고 싶은데 그거.
유튜브에 나와도 되지? 너 얼굴? 어, 찍고 있어. 지금 찍고 있잖아. 이렇게 손 흔들어 줘봐. 나와도 되게.
저 어차피 유튜브 하고 있긴 한데.
너도 하고 있어?
아니다.
근데 왜 안 찍어?
근데
너는 저기가 아니야? 뭐야? 주제가 뭐야?
게임.
게임? 게임 유튜브야? 잘하나 보다.
그 영상이 별로 없어요.
몇 개 안 올렸어?
지금은 아직 안 만들고 있긴 한데.
응. 이렇게 저기 카메라 저기 핸드폰 보고 이렇게 손 흔들어.
저를 삼각대? 게임도 같이
가위바위보.
내가 이거
좋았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인디 한번 해?
지금 손잡고 있는 데가 밑으로 가는 거야.
응.
저가 뒤에 가서 하는 거야.
밑으로, 밑으로.
해봐.
이게 가나 보다.
그렇지.
두 번만 해야지. 많이 하면 안 되지.
그렇지.
이렇게.
아니, 아니.
힘들어.
잘 놀아. 또 보자.
누가 어항을 놓고 안 가져가셨나봐요. 어항이 다 찢어졌어요. 이거는 쓰레기인데, 상류 쪽으로 올라갈게요. 사람들이 워낙 많이 오셔서 그런가 물이 그렇게 깨끗하진 않지만 여기 자갈밭이라 그래도 정수가 되나 봐요. 아주 막 흙탕물이진 않습니다. 고기가 있긴 있는데 물이 뿌해서 잘 찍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너 어디 오니? 너 어디 와?
언니도 아닌데 언니인 줄 알고.
아, 물 좋아하나 봐요.
무서워서 못 들어가면서.
아,
야, 들어가자.
여기는 사람이 더 많아요. 여기서도 한번 놀고 가야죠.
우리 교회
어,
페퍼민 있는데
이제 사람들도 좀 빠지고요. 물이 깨끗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고기도 잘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네, 물고기가 잡으려고 하는데 계속 도망가요. 제가 흘려가지고 여기 막 붙어있는 거예요.
고기 이거 올라가나? 차가! 근데 차갑다.
삼촌! 삼촌 쪽으로 3마리인가 4마리 가요.
수영을 좀 하고 왔더니 출출해서요. 참외 좀 먹고요.
맥주도 한잔 할게요. 오늘 엄청 더워요. 물에 있을 때 모르겠는데 나오니까 바로 더워요. 실컷 놀았으니까 이제 밥을 할게요. 밥을 하니까 거의 찜질방 같아서 문을 열고 선풍기를 켰습니다. 차 안에서 모기향을 피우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집에 있는 해피홈을 가져왔어요. 저녁 준비가 다 됐습니다. 오늘은 돼지불고기에 그냥 김치하고 오이소박이에요. 소주 이슬이 한 모금 할게요. 집에 큰 소주밖에 없어서 큰 거 들고 나왔어요. 짠! 저녁 맛있게 드세요. 이번 주하고 다음 주까지가 아마 최고 더위겠죠? 고추도 약이 올라서 좀 매워요. 그래도 얼큰한 거를 먹어야. <laughs> 깻잎에 고기 올리고 쌈장, 고추 하나. 생마늘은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넣을게요. 마지막으로 밥. 짠. 술을 먼저 따라 놨어야 되는데 꼭 잊어버리네. 모기가 들어왔나봐요.
누룽지 맛있어. 누룽지. 집 나오면 왜 이렇게 맛있죠? <laughs> 오늘도 과식합니다. 제가 계속 밥 먹으면서 옆을 힐끗힐끗 봤잖아요. 지금 올림픽을 하고 있어요. 양궁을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결승은 올라가겠죠. 이제 다 먹었습니다. 술은 조금 남았어요. 다 먹으면 이걸 다 한 병까지 다 먹지 못할 것 같아요. 내가 그 정도로 쓸 건 아니거든요. 이제 정리를 좀 하고요. 환기를 시킬 겸 문을 열어놓고 불을 끄고 문을 열어놓고 바깥 한번 돌아보고 올게요. 계곡 주차장의 풍경입니다. 가로등이 없어서 화장실 가는 길이 너무 어두워요. 깜깜합니다. 핸드폰 불빛으로 가야 되겠어요. 배불러. 산외 리조트 같은가 봐요. 불빛이 아주 많아요. 저기서 보면 풍경이 아주 멋있을 것 같죠? 이제 입 닦고 씻었으니까 잘게요, 여러분. 내일 아침에 만나요. 안녕히 주무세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보이는 것은 없어요. 풀 뷰네요. 뒤에 산이 있고요. 아침 일찍부터 매미들이 엄청 울어댑니다. 여기 인명구조용 밧줄도 이렇게 달려있네요. 새로 갖다 놓으셨는지 아주 새 것입니다. 저기도 있네요. 이른 아침이라 아주 조용합니다.
오늘 아침엔 열내는 거 하기가 무서워서요. 어제 먹던 참외 그거 깎아먹고 가려고요. 너무 덥습니다. 빨리 피신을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차 밀리기 전에 얼른 올라가 볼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 때까지 모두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